야, 정이야.
호랑이.
<laughs> 어디? 커피. 거기 생일 케이크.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생일 축하합니다.
Yourself a merry little Christmas now.
네. 박수.
정인이의 손에
오늘 점심은 슈르르.
좀 달콤해요. 달콤한데 매워.
아, 이거 진짜 미쳤다.
우리가 잘못 왔나 봐요. 진짜 다들 이렇게까지 죽을 맛이라고는 안 나와요.
와, 진짜. <laughs> 추워, 추워. 짱이야, 짱이야.
진짜 근데 이거 녹으려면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그죠?
저 더 부을게요. 감자탕. 저 옷에 분명히 튀길 거라 생각해, 나는.
안 튀길걸?
튀길걸?
대박이에요. 하나, 둘.
대박이야.
와.
이렇게 그리고 우거지.
감자탕엔 역시 소주.
프리뷰 문서가 보통 이틀인가요?
열심히 일하는 율리.
이틀 정도.
그리고 로이.
하루는 더 근데 오늘 건 좀 짧아서.
와.
뭐야, 이건 누가 봐도 뒤집어야만 되는데? 영어로 보면 멋져요.
우와.
한번 뒤집어 드시면 돼요.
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거 어떻게 건배도 찍어 말아? 건배도 찍어?
짠. 와, 대박이다. 이거 아까 율리가 알려준, 봐봐요.
그쵸?
잠시만요. 안 되네. 야, 된다, 된다. 와, 미쳤다.
이야.
와, 미쳤다. 그리고 당근김치. 근데 거기서 마지막이라 했어요.
아, 그래요?
요즘에 계속 마지막이라. 짱 맛있어. 짱 맛있어.
감사합니다.
큐큐랑 율리와 함께 <laughs> 촬영 선발을 왔어요. 여기가 진짜 맛있대요. 동원 게장 백반 종류. 안녕하세요.
아, 좋아. 이것을 차에 넣어놔야 돼. 그냥 차 문 한 번만
출연하셔도 돼요?
네.
초상권 있으세요?
아니요, 없어요.
그럼 저도 가방 잠깐 실어놔도
다행이다. 감독님이 엄청 빨리 도착하셔가지고.
그러니까 엄청
8시.
안녕하세요. <laughs> 바로 이렇게.
어떻게 오셨어요? 차 타고?
네, 기차 타고. 근데 왜 이렇게 빨리 오셨어요?
안 쉬고 그냥 주무셔서 그냥 바로 왔거든요.
아, 진짜요?
근데 우리가 올 때는 안 막혔어요. 아침에 좀 한 15분 일찍 출발했는데 하나도 안 막혔어요.
아, 네.
15분 일찍 출발하셨으면 진짜 딱 3시간밖에 안 걸렸네.
식사하셨어요? 식사.
이제 먹으려고.
아, 네네네.
<laughs> 거기 식당 갔으면 11시부터 한다고.
아, 거기 문 닫아가지고. 네.
그래서.
여기 하고 저기
저는 QR 체크를 해야 해요. 오늘 약간 브이로그 데이예요. 브이로그를 찍는 윤리를 찍는 비비를 찍는 윤리를 찍는 브이로그 유튜버들.
무한굴레.
<laughs>
맛있게 드세요. 선배 이거 처음 가보시죠? 제가 그 막 밥 한 공기 시작했다는데요.
도 같이 하고 퇴근도 같이 해요.
상규 감독님 덕분에 맛있는 걸 먹으러 왔습니다.
너무 좋고요.
와, 모밀짜장도 맛있겠네요.
신나고요.
와, 빛바도 진짜 예뻐. 잠깐만. 한 번만.
빛까지만 올릴게요.
와, 냄새 미쳤다.
둘, 셋.
네, 틀길 잘했어. 면발 진짜 탱탱해.
아, 이거 밀 덜 걸어갖고.
먹지도 않아. 제 유튜브에 나오실래요?
갑자기 나 하기 싫어 하면서 도망간 건 아니야.
돈 안 줘요. 돈 안 준다고.
진짜 맛있어. 이거랑 홍차랑 같이 먹으면 짠! 새우 어묵. 새우 꼬리가 밖에 나와 있어. 붕덩. 새우 아빠랑 를 주문했어요.
안에 있는 떡만 뺏어 먹고 싶어요.
기름을 빼주시는 건가 보다.
소스 매콤한 거랑 케첩 머스타드가 있어요.
매콤한 거, 또 매콤한 거, 케찹 머스터드.
네, 네. 저 케첩 머스타드. 그 치즈에 케첩 머스타드.
어디에 케첩?
와우.
나머지는요?
저 뭐지? 해물도 똑같은 걸로.
케첩 머스타드? 아, 나 뭐하지? 아, 나 아직 못 정했어.
맛있을 것 같은. 비비 매운 거 해봐요.
매운 거요.
뭐야?
안녕. 감독님한테 혼난다 그러다가. 숨 좀하네. 내 옆에 있으니까. 안녕. 안녕. 자유공원의 풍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인터뷰 하나만 할게요.
네, 하세요.
<laughs>
네.
이렇게 바로요?
네.
초상권 혹시 <laughs> 없어요?
없어요. 잃어버렸어요.
저 이거 하나 사주세요. 오이, 저 이거 사주세요. 오이, 저 이거 사주세요. 오이, 저 얘 사주세요, 얘. 솜사탕도 안 돼요?
네.
다 안 된다고만 하시네요.
네, 제가 원래 그래요.
너무해. 올라갈까?
나도 음료를 받아야 되잖아. 그래서 이따가 가요.
아, 진짜?
오, 엄청 진한 달달고리.
응. 강력해.
됐어. <laughs> 매도빅 스틱을 만들었어.
멋져!
<laughs> 먹을 수 있게 됐다.
멋져. 틈과
지금 7등분 하려면 이걸 6등분 해야 돼.
감독님은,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 두 번 하면 되겠군.
착착.
완벽.
됐어.
등보는 전혀 아니게 되었어요. 하지만 사람들이 정이 있다면 알아서 먹겠지.
손 하나 까딱 안 하네 아주. 까딱. <laughs> 다시 한번 까딱. <laughs> 레나의 열중 집중.
그녀는 계속 매도비를 먹고 싶어.
엄청 저기로 안 가네.
이게 바로 매도비. 감독님도 못 드셔보셨죠, 이거?
시르르. 좋았다. 상수.
<laughs> 이렇게 앞에 두고 먹어야 하는 거야? 율리처럼 먹어보고. 율리도 이렇게 앞에 두고 먹진 않아.
우리는 어떻게 찍어요?
약간 요가 그거?
아. 다음 편 언제 올려줄 거예요?
오늘 올릴게요.
편집했어요?
아니, 해야지.
무편집이죠.
왜냐면 진짜 시간이 없었어.
무편집파 아니세요?
아마
그건 어디에 올라가요?
유튜브요.
음,
비비의 채널.
어,
초상권 있다고 해도 처음엔 불러 쳐주다 나중에 안 쳐줘. 막무가내 유튜버. <laughs>
오늘 맛이 어때요?
알았어요.
정신. <laughs> 숨은 이미 질려버린 소맥이. 감독님 일로 와주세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뭐, 유튜브?
유튜브.
아니, 맛없게.